안녕하십니까, 어설픈 훈입니다. 네, 오늘 무슨 일인지 알죠? 네, 비오는 금요일 수중전 있는 날. 네, 그래서 저도 다행히 난다. 당연히 뚜벅이로 지금 출근하는 길입니다. 지금 시간 저녁 8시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목표가 2시, 3시까지 일당의 2배 한 20만원이 목표이긴 합니다. 아, 찍을 수 있을란가 모르겠어요. <laughs> 아이고, 저는 현실적인 대리기사입니다. 유튜버이자. 자, 오늘 진짜 비가 많이 쏟아지긴 하네요. 그래서 제일 걱정되는 게 안전운전이죠. 최고입니다, 안전운전이. 그 다음에 이제 진상 안 만나는 거고. 자, 그럼 이제 오늘 첫 콜을 어디로 갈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장타를 한번 타보려고요. 예. 계속 탔다 다녔다 탔다 다녔다 하면 몸만 젖고 그럴까봐 제 오늘 전략입니다. 예, 떠야 말이지. 자, 이제 각설하고 일단 이제 첫 콜 잡고 영상 다시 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사님들 오늘도 파이팅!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 지금 동삭동 법원에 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첫 콜을 잡고 바로 왔어요. 아까 그 우리 서정동에서 새로 생긴 공영주차장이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BP 하고 있는데 그 건물 1층에서 제가 콜을 잡았어요. 근데 제가 스샷은 찍어 놨습니다. 우리 못 믿으실까봐. 저도 코로나 그때 그 셧다운 때 기억나시죠? 단가 좋았을 때. 네, 그때 그 단가를 제가 잡고 왔어요. 이게 오면서 오만 잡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왜냐면 뒤에 손님이 술 취해갖고 행성수서를 하시지, 이거 어떻게 된 거 잘못 올린 건 아닌가 뭐한가. 그 법원 오면서 오만 잡생각이 다 들었는데, 네, 다행히 그 금액이 맞네요. 바로 계좌이체 해주시고 그 고객님은 바로 집에 들어가시네요. <laughs> 저한테도 이런 날이 있습니다. 요 근래 이따 제가 영상에서 스샷 남겨서 올릴게요. 스샷 찍어 놨으니까. 네, 그럼 거짓말 못하는 거 아시죠? 그런 거는. 자, 그럼 이제 법원 도착했으니까 두 번째 콜 잡고 제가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오, 인천? 이거? 송도 한 번도 안 가봤는데 8만원 오르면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 법원에서 1시간 20분 죽었어요. 1시간 20분. 와, 아까 그냥 인천 8만원 그냥 송도 떴을 때 그냥 갈걸. 갔으면 지금 아예 거의 도착하고도 도착할 때 됐겠네요. 아, 줄 때 가야 돼. 금액보다는 탈 거면은 줄 때 가는 게 맞아요. 징그럽까지 진짜. 와, 비 오는 날 특수 없습니다. 똥콜 다 빠지고요. 기사분들이 더 많아. 이제 비 오는 날에 이제 그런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이제 비 오는 날에 로망스도 없어 이제. 야, 간신히 잡았어요. 화성 방교동. 그래도 정단가로 그냥. 아우, 징그러워. <laughs> 그래도 어떡합니까? 빨리 꾸역꾸역 타야 되고 빨리 여기 벗어나고 싶어갖고 업단가도 모르는구나. 그냥 잡았어요. 잡았어. 그냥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아우, 지겨워. 자, 그럼 두 번째 콜 운행하고 세 번째 콜 잡고 영상 계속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훈입니다. 저는 방교동은 좀 방금 전에 도착했는데, 와, 여기 오는데 거의 1시간 걸렸어요. 비가 너무 와갖고 앞에 차들도 안 가고 바닥에는 지금 물바닥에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너무 심각하게 비가 많이 와요 지금. 와, 여기 또 인계동 가는 거 일단 잡았어요. 빨리 움직이긴 해야 되는데, 와, 여기 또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네. 우리 기사님도 오늘 안전운전 꼭 하셔야 됩니다. 저도 와, 놀란 게 지금 한두 번이 아니에요. 와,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네, 훈입니다. 와, 뭐 이렇게 바람이 불어요. 날씨가 쌀쌀하네. 아, 인계동 간만에 콜 터지네. 콜 터져. 정신 못 차려갖고 뭘 눌러줄 <laughs> 간만에 뭘 누를지 모르겠어요. 정신 못 차리고 있다가 그냥 공도 진사리 들어가는 걸 잡았습니다. 예, 아, 씨. 계속 놓치고 있다간 박살날 것 같아서 진사리 들어갑니다. 진사리. 아우, 씨, 참, 씨. 간만에 굴려서 좋은데 정신을 못 차리겠네 이거. 아, 부지런히 뛰어가 보겠습니다. 그래. 추워. 자, 그럼 또 콜 스윙하고 진사리 가서 콜 잡고 다시 영상 키도록 할게요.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서 좀 신나게 뒤지고 있다가 지금 2시 10분 용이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소사벌 옆에 용이동 저기 뭐 아파트. 아, 빨리 이거 잡고 어떻게든 빨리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추워. 바람 부니까 너무 추워요 지금. 아, 왜 이렇게 춥지 오늘? 뭐 가까운 거리라 단가도 괜찮으니까 빨리 잡고 몸 좀 녹이러 좀 어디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야, 이러다 몸살 걸리겠어. 자, 저는 이건 몇 번째 콜인지도 까먹었어. <laughs> 일단은 콜 수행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훈입니다. 아, 소사벌로 걸어가던 중에 고덕 여염리 가는 거 잡았습니다. 와, 뭔 바람이 이렇게 불어. 와, 영상을 제대로 못 찍겠어요. 이따 도착해서 영상 다시 올릴게요. 아이고 씨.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 여염리 도착했고요. 당연히 지금 3시인데 이 시간은 여기 콜이 당연히 없죠. 네, 당연히 있으면 이상한 거죠. <laughs> 자, 저는 이렇게 비가 좀 그쳤습니다. 저는 이제 퇴근해야 될 것 같고, 저기 뭐야, 이렇게 비 안 올 때 자전거 타고 빨리 잽싸게 서정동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예, 더 이상 있어봐야 이제 무리고, 저는 체력적으로도 이제 좀만 있으면 24시간을 눈 떠 있는 거라 많이 힘들죠. 네, 지금 신발도 다 젖었고 전투력 완전 체합니다 지금. <laughs> 그래도 오늘 불살랐네요. 자, 그럼 저는 이따가 마무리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잽싸게 비 오기 전에 자전거 타고 일단은 집 근처로 넘어갈게요. 자, 이따 뵐게요. 네, 훈입니다. 저는 다행히 잘 도착했습니다. 비 오기 전에. 편의점 들려서 <laughs> 막걸리 하나 사갖고 라면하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솔직히 콜 좀 단가가 높은 것도 많았어요. 아까 인계동에서 지지동 뭐 6만원짜리도 봤었고, 좋은 콜도 좀 많긴 했어요. 근데 제가 간만에 막 이렇게 터지니까 막 여기저기 막 울려대니까 정신을 못 차리는 거야. 그래서 아, 간만에 이렇게 터진 걸 보니까 정신을 못 차려갖고 얘가 뭘 가야 될지 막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업단가를 또 노리게 되더라고요. 이게 사람 심리가 참 그래요. 그러면서 다 놓치는 거야. 시간만 지나고. 그러다 보니까 또 당연히 이제 아시다시피 순서가 밀리면은 콜이 안 들어오겠죠? 안 들어오면 어떻게 된다? 죽는다. 그래서 재빠르게 진사리를 잡고 탈출을 했죠. 그거라도 뜨고 빨리 가자. 안 그랬으면 저 아마 셔틀 타고 집에 들어왔을 거예요. <laughs> 아, 이거 오늘 그래도 간만에 불살랐습니다. 아, 좀 힘든 하루였지만 그래도 보람차게 알차게 들어갑니다. 지금 좀 많이 피곤해서 그런지 비몽사몽하네요. 저는 이제 들어가서 이거 막걸리 한잔 먹으면서 자야 되겠습니다. 아, 필드에 남으신 우리 기사님들 오늘 돈 많이 버셨죠? 안전운전 하셨죠? 진상 안 만나셨죠? 네, 그럼 된 겁니다. 자, 그러면 푹 쉬고 내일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고생하셨습니다.